안녕하세요. 중도입니다. 오늘은 제가 컨빅션이란 단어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고 하는데, 이 컨빅션이란 단어가 그 투자자들 사이에서 어떤 종목을 얘기하거나 부동산으로 치면은 어떤 의견을 말할 때 그 확신에 차 있다, 이런 의미로 말할 때 우리는 컨빅션이란 단어를 씁니다. 이 컨빅션이 그 사전적 의미는 신념, 확신 이런 뜻인데, 제가 블로그에 한번 써봤거든요. 그래서 이 컨빅션이란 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요번 하락 조정장에서 데이터를 가지고 바닥을 예상했고, 그리고 저도 컨빅션이란 생각을 하면서 의견을 많은 분들한테 말씀드렸고, 유튜브로도 말씀드렸고, 텔레그램 회원분들한테도 말씀드렸고, 부동산 스터디, 그리고 제 블로그에도 쓰고 그랬는데요. 그 주제를 가지고도 글을 하나 썼는데, 그 두 가지 블로그 글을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를 할 때 어떤 종목에 대해서 확신, 몰빵할 수 있다는 자신감, 컨빅션이란 단어는 참 멋있는 것 같아. 나도 어떤 부동산 그리고 주식 종목을 추천할 때 컨빅션이란 단어를 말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 며칠 전에 단톡방에서 이런 이미지를 봤다. 보투마를 운영하시는 전설적인 투자자인 바람의 숲님 글이었다. 보고서 가슴이 뜨거워졌다. 이 글의 주 내용은 투자를 할 때 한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해봐야 얻는 게 좀 있고 잃는 것도 있고 조금 더 투자에 집중을 하고 투자를 하고 나서 배우는 게 많다, 이런 글입니다. 그리고 이 댓글이 써있는 블로그 글을 봤는데 알바트로스님이라고 그 선물 파생시장에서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벽까지 이분 블로그 글을 보면서 가슴이 많이 뜨거워졌습니다. 알바트로스님 글을 제가 두 개 퍼왔는데요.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믿어라, 시장은 내가 내어놓은 거, 내가 희생한 것들의 무게를 정확히 알 것이다. 그러니 내가 원하는 만큼 내어놓고 내가 내어놓은 만큼 딱 그만큼만 원해라. 결국은 이제 노력한 만큼 얻는다는 그런 뜻이죠.
그리고 영혼을 불태워서 투자해라, 이런 내용인데요. 그런데 젊은 너희들은 투자를 꼭 해야겠다면 정말 한 시기는 제대로 부닥쳐보라고 권하고 싶다. 온 정성을 다해서 젊은 날의 한 시기 정도는 최선을 다해보라고 말이다. 게임할 시간, 술 마실 시간, 스포츠나 드라마 볼 시간, 이런 시간들 너의 인생에서 몇 년쯤 삭제해볼 만하지 않을까? 저도 영혼을 불태워서 투자해라. 진짜 열심히 시간을 쪼개서 공부하고 투자하지 않으면은 평생 남의 노예로 살 것이다, 이런 글을 블로그에 많이 썼는데, 사실 저도 이분 블로그를 보면서 제가 진짜 열심히 살고 있나, 열심히 투자자로서 목숨을 걸고 투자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동기부여가 또 되었고요. 근데 우리가 영끌하고 어떤 한 종목에 몰빵을 하려면 컨빅션이란 게 있어야 돼요. 그 컨빅션이 없다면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특히 주식 같은 경우는 흔들림이 심하기 때문에 그 흔들림에 털리게 돼요. 그리고 또 이게 다른 종목은 가고 내 종목만 안 가면 또 못 버텨갖고 옮기게 되고, 그리고 약간의 수익이 나면 또 팔게 되고, 또 손실이 나도 팔게 되고, 이래서 이 컨빅션이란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또 그 종목에 컨빅션이 없다면 매몰 비용을 생각해서 터는 것도 답일 것이다. 이 말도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투자가 어려운 거죠. 그리고 주식 투자 같은 경우 장기 투자하기 힘든 이유가 또 이런 이유도 있는 거죠. 너무 회전이 쉽기 때문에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는 사실 한번 잘못 사면은 팔기가 힘들죠. 그게 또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하겠습니다. 알바트로스님 블로그에서 요 이미지를 하나 퍼왔는데 그 알바트로스님이 좋아하는 사진이라고 하네요. 모사재인 성사제천, 일을 만드는 것은 사람이지만 일을 이루는 것은 하늘에 달려있다. 정말 최선을 다하고 결과를 기다려야 합니다. 너무 그 블로그 글이 좋아가지고 제가 제 블로그에도 이렇게 올렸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요새 매주 주말마다 그 와이프와 임장 투어를 가요. 그리고 가는 이유에 대해서도 써놨는데 한번 블로그 글을 통해서 설명해 드려보겠습니다.
신혼여행을 갔다 와서 1월 28일은 평촌 산본을 임장 갔고 2월 4일은 광명을 임장 갔고 2월 11일 오늘은 일산을 임장 왔다. 와이프와 임장을 다니면서 와이프한테 이제 부동산 이것저것 가르쳐주고 또 이제 맛있는 거 서로 먹는 거 좋아해서 맛집 투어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와이프가 부동산을 잘 모르는데 좀 굉장히 똑똑해가지고 하나를 가르쳐주면은 정말 습득력이 엄청 뛰어납니다. <laughs> 근데 제가 임장을 최근에 계속 다니는 이유는 텔레 회원들이나 블로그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책임감이기도 합니다. 제가 작년 10월 말 11월 초에 텔레그램을 운영하는데 거기다가 이제 올해 2월 22일쯤이 바닥일 거고, 그리고 2월 22일쯤에 거래가 찍히는 게 실거래가 이제 신고가 3월 말쯤 될 거기 때문에 3월 말쯤이면은 서울에서 더 이상 이제 바닥은 나왔다, 하락 이야기는 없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제 유튜브에서도 많이 올렸고, 그 다음에 공개적인 라이브 방송에서도 또 많은 분들 앞에서 말씀드렸고, 블로그나 부동산 스터디에도 글을 쓰고 이랬는데 비아냥되는 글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건 그거고, 제가 그렇게 말한 거에는 저도 나름대로 컨빅션이란 게 있었거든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우선 말씀을 드렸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가설을 세우고 그게 실제로 일어나는 과정을 지켜봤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현장에서 이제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려놓고 그럼 이제 계속 현장을 다니면서 제 입장에서도 제 말이 맞나 틀리나를 확인하고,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텔레그램 회원분들이나 블로그 보시는 분들이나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도 계속 피드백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도 나름대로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매주 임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읽어보시면, 제가 텔레그램 그리고 공개 유튜브를 통해서 데이터로 부동산은 2월 22일이 바닥이고 3월 말이면 바닥 나오는 걸 확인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급등은 저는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고, 왜냐하면 지금 금리가 너무 높은 게 현실이에요. 최근에 코픽스 금리가 안정화되고 대출 금리가 떨어지면서 전세자금 대출 금리랑 주담대 금리가 많이 떨어진 건 맞죠. 지금 4%대니까요. 그렇지만 지금도 여전히 금리가 높은 게 맞아요. 그래서 바닥은 나오되 급등은 지금은 좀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 급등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른 건데, 지금 현재는 그 수도권 기준으로 2000세대 이상 아파트들은 대부분 초급매가 해소가 되고, 그리고 최저점 대비 10% 정도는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제가 10월 말 11월 초에 은마랑 엘스를 베프한테 추천하라고 한다고 글을 썼는데요. 이때 하도 다 폭락한다 그러길래 저는 편의점에 가서 엘스랑 리센츠 1+1으로 살려고 그러는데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글을 썼었고, 요 한강뷰 보이는 요 엘스 매물을 제가 친구한테 추천했는데 이때 당시 이게 19억 5천 정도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요런 뷰 보이는 거 살려면 22억지만 합니다. 어쨌든 그렇고, 어쨌든 다녀오고 나서 11월부터 잠실 거래량이 늘어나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다음날 요 잠실 엘스와 은마를 이제 임장 가고 그 다음날은 동탄에 갔는데 동탄은 아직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때 당시가 동탄이랑 잠실이 가장 낙폭이 컸었거든요. 근데 이제 동탄은 아직 안 움직여서 이때 당시에 이제 그 텔레그램 회원분들한테 동탄은 좀 아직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제가 매달 이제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은 두 달에 한 번씩 모집하고 있고, 그 텔레그램이 끝나는 때 이제 마지막 멘트를 하나 날리고 그 다음에 음악을 하나씩 추천드려요. 그래서 11월 말 텔레그램 마지막 멘트는 그 노스페이스가 그 힙합 음악인데 복덕방이에요. 그래서 <laughs> 노래는 그걸 추천드렸고 마지막 멘트는 복덕방을 가서 전번을 뿌리라는 것이었다. 그래서 11월에서 이렇게 됐고 12월에는 그 송파랑 강동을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11월에는 잠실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수도권은 이제 초급매는 오케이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12월에 거래량이 이렇게 송파가 늘어나기 시작했죠.
사실 제가 10월 말에 갔을 때가 이때였는데 11월부터 사실 요 이제 엘스 리센츠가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은마 아파트랑. 그래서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강동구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강동구 같은 경우는 이제 잠실 뭐 엘리트파, 뭐 헬리오시티 뭐 이런 데가 이제 초급매가 없어지니까 헬리오시티 기준으로 15억 5천에서 18억 5천까지 상승하고 이러니까 그 초급매를 찾으러 강동구까지 간 거죠. 그래서 그라시움, 아르테온, 뭐 고레일 이런 데도 다 요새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고요. 물론 최저점 대비 오르는 거지 전 고점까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그리고 12월에는 수도권은 초급매는 매수 오케이라고 말씀드리고, 뭐 마지막 멘트는 그 더 콰이엇의 진흙 속에 피는 꽃을 추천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지금 사면 꽃길이니까 진흙 속에 씨앗을 뿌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푸사도 꽃길이었습니다. <laughs> 꽃사진이었는데 어쨌든 그랬고요. 그리고 잠실에서 강동으로 먼저 흐름이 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잠실, 송파 초급매가 소진되면 강동으로 갈 수밖에 없고 둔주는 완판될 수밖에 없으니까 둔주에서 청약에 실패한 사람들이 송파, 강동으로 가는 수요도 당연히 어느 정도는 시너지 효과를 예상해서였다. 근데 제가 <laughs> 1월 15일에 결혼을 했는데 마침 이때 이제 12월에 제가 결혼 준비에 바빠가지고 주말마다 임장을 못 갔어요. 그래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갔다 와가지고 전화를 이제 또 돌려보고 제 또 네트워크를 활용해 보니까 과천 슈루 거래량이 폭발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과천도 불이 붙었고 아직 광명, 평촌, 산본은 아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과천은 뭐 이렇게 거래량이 폭등했고, 과천 같은 경우가 지금 규제 지역을 다 해제해버렸잖아요. 그래서 강남 3구 그리고 용산만 이제 투기과열지구로 묶여있고 다 풀려버리니까 풀린 지역 중에서는 과천이 가장 상급지예요. 더군다나 압구정, 그다음에 여의도, 성수, 목동, 그다음에 잠실, 청담, 삼성, 그다음에 대치 요렇게가 지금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묶여있잖아요. 거길 빼면 이제 과천이 최고의 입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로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과천이 거래량이 폭등했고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갔다 오니까 이제 갈 곳이 광명 아니면 평촌 산본인데, 그래서 우선 평촌 산본에 먼저 갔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아직 매매는 안 붙고 그 전세가 쌓이는 건 빠지는데 아직 움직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월세는 뭐 계속 잘 빠지고, 그래서 그 당시 거래량을, 전국 거래량을 다 조사해갖고 그 텔레그램 회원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공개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리고, 그 뒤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제가 이제 나눠가지고 이제 유튜브에도 공개로 올렸는데, 여기 파랑색이 이제 제가 2주 전인가? 텔레그램 회원분들한테 올린 건데, 여기 그 하늘색이 이제 움직일 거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평촌과 산본 의왕이거든요. 얘는 아직 안 움직였고 광명도 안 움직였다. 근데 과천은 움직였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뭐 전국의 낙폭 큰 지역 이것도 설명드렸는데, 지금 뜨거운 게 인천, 세종, 대전, 뭐 대구 초급매가 소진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거 보시면 낙폭이 큰 지역부터 지금 움직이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고, 제가 작년 연말에 그 낙폭 큰 지역들을 말씀드리고 거기부터 보시는 게 어떠냐, 거기다가 재건축 재개발 되는 지역들이 더 좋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산본 평촌이 불이 안 붙었으니까 저는 이제 광명으로 갔습니다. 보통 과천의 흐름이 광명으로 오고, 광명의 흐름이 평촌, 산본, 그 다음에 안산, 뭐 시흥시, 정왕, 뭐 이쪽 이렇게 가기 때문에 어쨌든 광명으로 갔는데, 가니까 이게 시장의 흐름이 엄청 빠른 게 광명도 이제 불이 붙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당연히 맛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산본 평촌에 다시 전화를 해봤더니 그 노후 계획도시법이 나와가지고 그 산본 평촌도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거래량이 군포, 안양 이런 데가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죠. 군포는 산본이고 안양은 평촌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남서쪽은 이제 좀 불이 붙었으니까 북쪽도 한번 그 텔레그램 회원분들이나 아니면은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게 라이브를 찍는 게 월요일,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게 월요일인데 토요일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쪽으로 시야를 돌렸다. 12월 1월에 헬리오가 15억 5천, 고점 대비 마이너스 30%까지 떨어졌는데 거기서 이제 18억 5천까지 반등했습니다. 그 뒤에 마포가 고점 대비 마이너스 15%였기 때문에 이 헬리오가 올라가니까 그 마포도 이제 경쟁력이 생겨가지고 거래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서대문구, 은평구, 고양시 덕양구까지 옮겨붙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포구 거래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서대문구 늘어나고 있고 은평구 늘어나고 있고 고양시 덕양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포, 서대문, 은평, 고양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계속 거래량이 터지면서 흐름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산을 갔는데 일산도 역시 주엽역, 마두역 주변으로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으로 사업성 좋은 단지부터 문의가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몇 군데 아파트를 임장을 하고 와이프와 이제 또 맛집을 갔는데요. 그 데이터로 제가 바닥을 예상을 했고, 그 다음에 거래량으로 확인했고, 그 현장에서 이제 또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 컨빅션이란 단어를 되게 책임감을 가지고 이제 말을 했고, 사실 컨빅션이란 단어가 좀 제 입장에서는 사실 부담이 되는 것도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제가 얘기한 거고, 그래서 현장에서 확인을 하고 지금 거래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불안하거나 이런 건 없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2번, 3번 거래량으로 확인하고 현장에서 확인하면서 그 더블 체크로 가설을 증명한다. 이 더블 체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두 번은 검증을 해야지 실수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제 말을 듣고 매수를 하셨을 텐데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한다. 그게 딱 한 명이라고 해도 사실 제 말을 듣고 한 명이 사셨을지 지금 세 명이 사셨을지 <laughs> 10명이 사셨을지 저는 알 수 없는데 어쨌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laughs> 맛있는 거 먹었다고 이제 사진을 올렸고, 결혼했다고 어떤 분이 저 축하해 주신다고 <laughs> 이 소노캄 호텔에 쿠폰을 주셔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소노캄 그 강아지랑 이제 꽃 사진인데 3월 말쯤 되면은 꽃길이 펼쳐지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종목을 말씀하시거나 부동산의 바닥 또는 반등 이야기하시거나 아니면 부동산 입지, 아파트 이런 걸 추천하실 때 본인만의 그 데이터를 가지고 컨빅션 있게 말씀해 주시면 굉장히 본인한테도 도움이 되고 다른 분들한테도 신뢰가 쌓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